안녕하세요. 지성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을 한 권 가지고 왔는데요. 동화책인데 어른이들을 위한 동화책이라고 해요. 이 책이 되게 신기한 게 보통 책이 이렇게 한쪽으로만 이렇게 쭉 읽는 걸로 돼 있잖아요. 근데 이 책은 이렇게 한번 쫙 읽고 이렇게 뒤집어서 한번 쫙 읽으면 되게 반전의 내용이 뒤집은 내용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 뿜는 용이라는 책인데 미노타우루스라는 유튜버 아시나요, 여러분? 고민호라는 그 유튜버님이 이번에 쓰신 책인데요. 원래 영화를 리뷰하시는 분인데 이번에 동화책을 쓰셨다고 해서 제가 호기심에 한번 사봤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한번 쭉 읽고 이렇게 뒤집어서 한번 쭉 읽어야 되는 책인데 오늘은 그 반전의 내용이 있기 전까지만 이렇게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책은 진짜 오랜만에 읽어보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 물 한 잔 마시고 할게요. <laughs> 읽어보겠습니다. 북쪽 산맥에는 거대한 용이 한 마리 잠들어 있다. 용은 100년에 한 번씩 깨어나 흉복한 괴성과 함께 그 거대한 아가리를 벌려 하늘을 향해 붉은 화염의 기둥을 토해냈다. 한 번 깨어난 용은 몇 달간 그렇게 쉬지 않고 거대한 불의 기둥을 쏟아냈으며 그 불의 기둥은 대륙 전역에서 목격 가능한 현상이었다. 100년에 한 번 이 용이 뿜어내는 불의 기둥은 오래전부터 대륙의 모든 문화권을 막론하고 재앙의 상징으로 여겨졌는데 이는 이 용의 불의 기둥을 뿜어내는 100년째 해면 언제나 어김없이 큰 전란이 발생하거나 원인을 알 수 없는 전염병이 돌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희망이 없는 것은 아니었다. 용이 깨어날 때면 언제나 북쪽 하늘엔 찬란하게 빛나는 용의 전사의 별이 떠올랐는데 고대 예언에 따르면 용사의 별은 용을 잠재울 전설의 용사의 각성을 알리는 신호였다. 이 용사의 별의 선택을 받은 자는 서쪽 땅의 폐허에 숨겨진 고대의 유적에서 인간이 용을 상대할 수 있는 유일한 무기, 저주받은 마검 퓨어리 로드를 동료들과 함께 완성해야 한다. 용사는 용을 지키는 몬스터들로 가득한 북쪽 산맥으로 가 마검 퓨어리 로드를 용의 심장에 박아 넣어 용을 잠재워야 하는 숙명인 것이다. 역사의 기록에 따르면 지금까지 12명의 용사들이 예언대로 퓨어리 로드를 완성하여 북쪽 산맥으로 가서 용을 잠재웠다고 전해진다.
전대 용사가 용을 잠재운 지 딱 100년이 되던 해 북쪽 산맥의 용은 다시 깨어나 폭주하기 시작했고 정확히 7일 뒤 하늘에는 타오르는 용사의 별이 떠올랐다. 용사의 별은 밤이 아닌 낮에도 그 빛을 잃지 않았다. 신관은 용사의 별을 나타내는 신의 뜻을 해석하여 선택받은 용사를 신탁으로 공표했다. 그렇게 용사로 선택받은 남자는 공주와 뛰어난 실력을 가진 동료들과 함께 마검 퓨어리 로드를 완성하기 위해 서쪽 땅으로 떠났다. 용사 일행은 서쪽 땅에 도착할 때까지 사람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다. 이러한 환호를 받으면서 이들이 서쪽 땅까지 당도하는 데에는 큰 어려움은 없었다. 모두가 그들의 세상을 구할 영웅에게 호의적으로 협조해줬기 때문이다. 하지만 서쪽 땅 고대의 폐허에 도착하고부터는 용사 일행은 잔뜩 긴장할 수밖에 없었다. 이들 한 명 한 명은 모두 실력자였지만 이들의 실력은 어디까지나 인간을 상대로 했을 때의 이야기였을 뿐. 이제부터는 인간이 아닌 존재, 몬스터가 그들의 앞을 막아설 것이기 때문이다. 인간이 아닌 존재 몬스터는 매우 강력하고 흉폭한 괴물들로 이들의 서쪽 고대 유적의 폐허와 용이 살고 있는 북쪽 산맥에서만 발견되는 존재들이었다. 이들은 절대 이 서쪽 폐허와 북쪽 산맥을 벗어나는 일이 없었다. 마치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이들의 존재를 밝히기 위한 시도가 지난 수백 년간 수차례 있어왔지만 모두 수포로 돌아갔다. 인간의 힘으로는 이들 몬스터와 대적하는 것은 절대 불가능하다. 이것이 지난 세월 몬스터의 존재를 규명하기 위해 죽어간 수많은 목숨들로 인해 알게 된 인간의 몬스터에 대한 유일한 지식이었다. 이는 용사에게 또한 마찬가지였다. 무려 100명이나 되는 용사 일행들, 이들 중 절반 이상은 이곳 서쪽 폐허에서 몬스터들을 상대하다가 일방적으로 목숨을 잃었다. 이들이 몬스터의 시선을 끄는 동안 용사는 고대의 미로 던전으로 들어가 저주받은 마검 퓨어리 로드의 칼날이 될 봉인된 전설의 금속을 찾는다. 미로 던전에 들어서자 용사 일행들은 벽에 그려진 미개한 고대의 상형 문자들을 발견한다. 이 상형 문자의 의미를 정확하게 해석할 수는 없었지만 이는 이 미로가 얼마나 복잡하고 그 속에 얼마나 많은 함정들이 숨어져 있는지 경고하고 있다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그림들이었다. 하지만 이에 굴할 용사가 아니었다. 용사는 무시무시한 상형 문자 경고에도 불구하고 앞장서 미로에 들어갔고 이 미로에서 용사는 또다시 절반가량의 동료들을 잃게 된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희생이 무의미한 것은 아니었다. 동료들의 희생 속에서 마침내 용사는 봉인된 전설의 금속을 손에 넣을 수 있었으니까.
용을 잠재울 마검의 재료인 이 봉인된 금속은 손목 굵기의 금속 막대기가 여러 다발로 한데 뭉쳐있는 형상이었는데 그 다발 중 14개의 금속 막대기가 부러진 흔적이 있었다. 전대 용사들이 이곳에서 이 금속 막대기를 하나씩 부러뜨려 가져간 것이다. 이 역사에 따르면 12명의 용사가 이곳에 와 봉인된 금속을 얻었으며 이를 통해 마검 퓨어리 로드를 손에 넣었다 전해지는데 14개의 부러진 흔적이 있다는 것은 아마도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역사 이전에 용사가 둘이나 더 있었다는 뜻이겠지? 용사는 전대 용사들이 그러했듯 금속 막대기 하나를 부러뜨려 챙겼으며 얼마 남지 않은 동료들과 함께 함정 몬스터를 피해 달아났다. 이제 용사 일행은 12명밖에 남지 않았다. 용사 일행들은 유명한 대장장이가 있는 대도시로 당도했고 그곳에서 봉인된 금속을 재련하여 만드는 저주받은 마검 퓨어리 로드를 제작했다. 그리고 그 저주받은 마검의 완성은 예언대로 처녀인 공주의 심장에 불로 달구어진 검을 찔러박아 열을 식히는 것으로 마무리되었다. 공주의 희생으로 완성된 이 성스러운 의식에 용사 일행을 포함한 도시 전체가 눈물을 흘렸다. 저주받은 마검 퓨어리 로드를 완성한 용사 일행은 그대로 북쪽 산맥으로 향했다. 이 검이 저주받은 마검이라 불리는 이유. 이는 이 검이 용사에게 강대한 힘을 주는 대신 그 주인과 주변인들의 생명력을 갉아먹는 흉물이기 때문이다. 하여 전대 용사들이 이 검으로 용을 잠재우는 데 성공했지만 그 누구도 다시 돌아온 사람이 없다고 전해지는 것이다. 마검을 손에 쥔 용사는 폭주하는 용의 힘이 점점 더 강해지는 것을 느꼈다. 예언대로 용의 사악한 기운이 점점 더 강해지면서 대륙 전역에는 원인을 알 수 없는 전염병이 퍼지기 시작했고 이는 용사가 마검 퓨어리 로드를 만들기 위해 머물렀던 도시 역시 마찬가지였다. 사람들이 죽게 내버려둘 순 없어. 하루빨리 용을 잠재워야 한다. 용사 일행은 북쪽 산맥으로 걸음을 재촉했다. 그런데 갑자기 남은 동료들이 하나둘 눈, 코, 입, 귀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지기 시작했다. 저주받은 마검의 기운을 버텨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었다. 함께한 동료들을 이대로 버리고 가는 것이 마음 아팠지만 대륙 모두를 살리기 위해 용을 잠재워야 하는 대업을 앞둔 용사에게는 조금이라도 지체할 시간이 없었다. 마침내 북쪽 산맥에 도착한 용사 일행. 일행은 이제 용사와 그의 모험담을 기록하고 있는 시인 단 두 명뿐. 시인은 이틀 전부터 입에서 피를 쏟아내고 있었고 용사 역시 북쪽 산맥에 도착하고부터 코피를 흘리기 시작했다. 용사는 시인에게 이제부터 자기 혼자 가겠다고 말하고 꼭 살아서 우리들의 모험담을 후대에 남겨달라 당부하며 시인을 떠나보냈다.
그렇게 혼자가 된 용사는 점점 자신의 몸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제부터는 북쪽 산맥이니 더 깊숙이 들어가면 용을 지키는 몬스터들이 나타날 텐데. 아무리 전설의 마검을 가졌다고 하나 이 검 하나로 그 무서운 몬스터들을 무찌를 수 있을까? 점점 더 북쪽 산맥의 깊숙이 들어갈수록 용사의 상태는 더 나빠졌다. 용사의 눈에서는 피가 맺혀 볼을 타고 흐르며 방울방울이 져서 떨어져 있었고 그로 인해 점점 용사의 시야는 어두워져 갔다. 용사는 저주받은 마검 퓨어리 로드를 지팡이 삼아 한 걸음 한 걸음 힘겹게 내디딜 뿐이었다. 이런 상태의 용사가 몬스터를 상대하는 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다. 하지만 이곳은 몬스터가 서식하는 북쪽 산맥의 깊은 곳. 결국 몬스터들은 거의 시체 상태나 다름없는 용사의 앞에 나타났다. 이렇게 죽는 건가? 만신창이가 된 용사는 죽음을 각오하고 그가 손에 쥔 마검을 뽑아들었다. 제일 먼저 달려드는 한 놈까지는 어떻게 베어 넘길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그 다음 참격을 휘두를 수 있을지는 장담할 수 없었다. 한 놈, 딱 한 놈만은 길동무로 삼아주마. 어서 덤벼라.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몬스터들은 마검을 뽑아든 용사에게 달려들지 못했다. 한참을 그렇게 몬스터 떼와 대치하고 있던 용사는 이내 그들이 용사의 손에 들린 저주받은 마검 퓨어리 로드의 기운에 함부로 덤벼들지 못하고 있단 걸 알게 되었다. 그렇게 용사는 온몸의 구멍에서 피를 쏟아가며 결국 홀로 북쪽 산맥의 끝자락, 불기둥을 하늘을 향해 뿜어내는 용에게 도착할 수 있었다. 그를 중심으로 셀 수 없이 많은 이 북쪽 산맥의 모든 몬스터들이 감히 다가가지 못하고 에워싸고 있는 모습은 장관이었다. 예언에 따르면 용사가 이 저주받은 마검을 용의 심장에 박아 넣어야 모든 것이 끝이 난다. 하지만 그의 피로 인해 시야가 거의 가려지다시피 한 용사가 봤을 때 용의 형상이 제대로 보이지도 않았지만 시체나 다름없는 상태의 자신이 이 가늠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해 보이는 용의 몸에 올라 그 심장에 칼을 박아 넣는다는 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다. 당장 그의 앞에 있는 용의 발톱 하나가 웬만한 성의 문보다 거대했으며 어림짐작해도 이 용의 크기는 성체 하나보다도 커다랗게 보였으니까. 용이 불을 뿜으며 움직이지 않고 있지만 그렇다 해도 어떻게 자신이 이 용의 위로 올라가 심장까지 가 마검을 박아넣는단 말인가.
하지만 나는 용사다. 내가 든 칼에 이 대륙 모든 이들의 생명이 달렸다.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절대 포기할 수 없다. 그렇게 용사는 그의 숨이 끊어지기 직전 가까스로 힘겹게 마검을 용의 발톱을 향해 휘둘렀고 그와 동시에 용이 뿜어내는 불의 숨결은 멈추었다. 여기까지. 이렇게 이게 결말이 아니고요. 지금 한 절반 정도 읽은 건데 이렇게 하고 이제 다시 반대로 해서 읽으면 반전의 결말을 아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책을 읽어주기 위함도 있지만 이렇게 좋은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안녕!